지금 묵고 있는 인터콘티넨탈 호텔이 너무 좋은 게 이렇게 호텔에서 나오면 바로 여기 스타의 거리가 펼쳐집니다. 저도 한 8년 전쯤에 여기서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8시에 하는 레이저 쇼를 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이제 7시인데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고 있어요. 날씨가 안 좋은데도 홍콩의 야경은 정말 아름답죠. 내려가서 한번 자세히 좀 둘러보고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타이콘에 있는 더 차이니즈 라이브러리라는 레스토랑이고요. 여기가 요즘에 정말 좀 핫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딤섬 일단 샘플러 그리고 와인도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와, 이것도 맛있어 보여요. 근데 일단 무엇보다 음식도 중요하지만 분위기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다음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페인 템프라니오 품종 추천해 주셔서 이렇게 시켰는데 정말 와인 맛있고요. 그리고 야채 요리, 그리고 이거는 사진 보고 제일 기대했었던 돼지고기 요리. 이렇게 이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음식은 우니가 올라간 볶음밥. 제가 우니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점심 메뉴로만 나오는 건데 특별히 이렇게 주문했더니 안 되는데 챙겨주셨어요. 너무 맛있겠죠? 탱글탱글한 새우랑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간 우니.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 타고 위에 딱 도착하자마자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지금은 좀 그쳤거든요. 근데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어떡할까 하다가 이 바를 발견했는데 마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바에 여기 이 테이블이 진짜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 뭔가 낯선 골목에서 막다르게 다다른 그런 곳에서 선물을 받은 듯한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에스프레소 마티니 한 잔 시켜서 먹고, 좋은 바도, 가고 싶었던 좋은 바도 많고 11시에 그 루프탑 바도 예약해놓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우연히 발견한 곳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비도 오고 정말 여기는 홍콩 같아요.
We were getting actually completely shit-faced one night, but she was already pregnant.
오늘은 금요일, 홍콩 이틀째고요. 여기 홍콩 최대 부촌이라고 하는 리펄스 베이, 리펄스 비치에 왔습니다. 이렇게 홍콩이 크게 구룡반도랑 홍콩 섬이 있는데 여기는 홍콩 섬에서도 약간 남쪽에 있는 곳이고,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랑 주택들이 많은 그 최대 이제 부촌 중에 하나라고 하죠. 이것도 다 인공 모래래요. 네, 인공으로 이렇게 조성한 비치라고 하더라고요. 날씨 요정이 도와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변 보면서 칵테일 한잔 하기 위해서 해변이 잘 보이는 바에 들어왔습니다. 마가리타 또 주문했고, 이거는 히비스커스, 스모크 히비스커스 마가리타. 그래도 여유 있고 좋네요. 이번 홍콩 여행에서도 저번 LA랑 마찬가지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묵는데, 이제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여기 view가 포시즌이나 아니면 리츠칼튼이나 그런 호텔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이렇게 다 담기진 않지만, 또 홍콩 하면 애프터눈 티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애프터눈 티도 좀 유명하더라고요.
네, 여기 로비 라운지에서 레이저 쇼를 봐도 정말 잘 보일 정도로 view가 좋습니다. 3일 동안 묵을 인터컨티넨탈 주니어 스위트룸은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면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젯밤에 먹었던 <laughs> 와인. 진짜 홍콩 호텔 중에서 view는 최고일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서 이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 저녁에 레이저 쇼 할 때 되면 사람들이 진짜 바글바글하죠. 스타일 거리가 펼쳐지는 하버뷰가 쫙 있는 호텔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또 점심이지만 와인 한 잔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와인 리스트를 받았는데 역시 미슐랭 2스타답게 글라스 와인도 수준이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샤또 라피트 로치도 5대 샤또는 한 잔에 41만 원. 이거 너무 먹고 싶다. 제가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거는 평소에 그래도 먹을 수 없는 오브리옹. 한 잔에 거의 10만 원. 이거를 평소에 병으로 마실 수가 없으니 한 잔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나온 음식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죽, 특히 홍콩 죽 어제 먹어보고 완전 반했거든요.
아, 진짜 배부르. <laughs> 여기 리츠칼튼 홍콩에서 제일 높은 호텔이고 여기 지금 레스토랑은 팀룸이 102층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미슐랭 2스타인 만큼 정말 모든 식사 너무 맛있게 끝났고 이게 홍콩에서의 마지막 점심 식사네요. 좀 이따 4시 반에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거고 디저트 먹고 이제 홍콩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보고 힐링해서 가고 이제 일요일 날 매일 쉬고 월요일부터 다시 화이팅해서 열심히 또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봐요.